어, 그렇다면 지금부터 페이스북 가입 절차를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페이스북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다수의 분들은 페이스북을 한두 번 배웠기 때문에 계정들이 전부 있을 겁니다. 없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페이스북 네이버에 페이스북이라고 치고 들어가서 보면 이런 화면이 열리게 됩니다. 어, 여기에 보면 이메일 또는 휴대폰, 비밀번호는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이 로그인 할 때 활용하는 거고요. 가입하기는 어, 여기 밑에가 뜨게 돼 있습니다. 성, 이름. 그러면 성에는 가령 김용근이다. 그럼 성은 김, 이름은 뭐 용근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종종 페이스북에 보면 남씨와 여씨들이 많습니다. 어, 남자들은 이 성에다가 성별을 넣, 넣는 거죠. 남 넣고 여기에 뭐 김용근, 그러면 남 김용근, 여 누구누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아니고 어, 김이박, 김, 어, 이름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어, 휴대폰 번호 또 이메일에는 어, 처음에는 휴대폰 번호를 넣는 게 편합니다. 그래야 잊어버리질 않기 때문에. 이메일은 여러 개 있지만 휴대폰 번호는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휴대폰 번호를 넣으시고 가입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새 비밀번호는 숫자, 영문, 기호 등을 종합한 여섯 자리 이상 어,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블로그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은 블로그하고 똑같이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예, 남을 속이려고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남을 속이려다 보면 본인이 속습니다. 특히 스마트, 이 컴퓨터로 가입을 하시는 분들은 어, 자판에 자기 이름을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다 보면 스마트폰에서 로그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입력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생년월일 선택해주고 남인지 연지 넣으시고 어, 계정 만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페이스북 아이디는 핸드폰 번호로도 가능하고요. 이메일 주소도 가능하고 아이디가 있습니다. 통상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로 많이 하는데요. 어, 처음에 가입하실 때는 핸드폰 번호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입하기를 누르시면 어, 보안 확인하라고 넣, 이 문구들이 나오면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용약관은 다 동의들을 하시고 가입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 보안 문구, 보안 확인은 부정가입 방지한 보안 확인인데요. 큰 실효성은 없는 것 같은데요. 페이스북에서 원하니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보안 문자는 어, 만일에 모르겠다 그럼 다른 단어를 시도를 해서 다른 문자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보안 문자를 대소문자 구분 없이 입력이 어, 하고 어, 다른 언어 시도를 해서 바꾸면 된다는 얘기고요. 어, 약간의 네모 박스 전부 동의 체크하고 가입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입이 됩니다. 가입이 되면 어, 이런 이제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화면은 어, 인터넷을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페이스북의 구조 및 프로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보면 이 페이스북 로고가 보이는 데는 어, 클릭을 하게 되면 항상 뉴스피드로 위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자료를 검색할 때 이 검색창에 사람도 검색을 할 수가 있고 어, 어떤 정보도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프로필 사진과 이름을 클릭을 하게 되면요, 어, 내 뉴스피드가 아닌 타임라인이나 담벼락, 내 프로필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어, 그 화면들이 나타납니다. 어, 이따가 뉴스피드와 어, 그 다음에 내 프로필에 대한 관계는 어, 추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다시 누르게 되면 뉴스피드로 이동을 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홈을 누르게 되면 어, 뉴스피드로 그대로 들어와지게 되고요. 어, 만들기가 있고, 만들기를 누르면 페이지를 만들거나 광고를 하거나 그룹을 하거나 이벤트를 하거나 기부 캠페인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친구 요청, 누가 친구가 어, 신청이 들어오면 이렇게 나타나게 돼 있고요. 어, 친구 요청이 들어온 사람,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이제 친구의 친구들을 보여주죠. 그래서 제가 어, 확인 삭제라고 돼 있는 거는 확인을 누르면 어, 임병수라는 사람이 저한테 친구 신청을 한 거고요. 제가 삭제를 누르면 그냥 삭제가 되는 거고요. 확인을 누르면 어, 친구를 수락하는 게 되는 거고요. 알 수도 있는 사람들은 친구의 친구들을 초, 어, 추천을 보여주는 어, 그 형태입니다. 그래서 만일에 이 사람이 누군지 알려면 그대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서 어, 보시면 되겠죠. 아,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뭐 이 사람을 그대로 어, 차단을 할 거냐, 허락을 할 거냐 하는 부분을 선택을 하면 되겠죠. 어, 요즘에 그 마케팅을 별로 좋지 않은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수영복 있고, 어, 일분, 어, 이십 대, 십 대 후반, 이십 대가, 어, 저한테 페이스북 친구 신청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거는 저한테 친구를 맺어야 될 이유가 없죠. 그랬을 때는, 어, 제가 다 차단을 하는 형태에서 제 페이스북 친구가 오천 명 가까이 되는데요. 어, 차단한 친구, 차단한 사람들이 더 많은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는 메시지입니다. 이거는 어, 메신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사람들이 저한테 어떤 정보를 어, 물어본 것들을 그대로 어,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건 알림입니다. 뭐 누가 뭘 했고 뭘 했고 뭘 했고 뭘 했고 하는 부분들이 알려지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어, 자, 현재 보고 계시는 부분이 어, 여기 오른쪽에는 어, 지금 페이스북에 접촉에 대해서 채팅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가 뉴스피드라고 합니다. 뉴스피드라고 하는데요.
자, 뉴스피드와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눌러보면 이게 이제 어, 타임라인 또는 담벼락, 그 다음에 어, 이, 내 계정이라고 많이 얘기들 하는데요. 이게 차이점이 뭐냐? 뉴스피드에는 어, 내 친구들의 글이 어, 주로 올라옵니다. 물론 내 글도 올라오기는 올라와요. 근데 내 글은 올라왔다가 어느 기, 어, 시기가 지나면 다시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댓글을 달거나 했을 때 다시 뉴스피드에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 프로필에, 어, 프로필은 보면 대부분 내가 쓴 글들이 타임라인 프로필은 근데 어, 글들이 올라오게 돼 있는데, 어, 여기 보면은 어, 내가 쓰지 않는 글인데도 이렇게 올라와 있죠. 뭐 이건 제가 쓴 글이고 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 어떤 경우일까요? 자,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여기 와 있냐면 여기 황영수님의 여덟 명의 글을 눌러보면 어, 마지막에 저를 태그를 걸었죠. 그래서 저를 태그를 걸면 제 어, 페이스북 타임라인에 어, 그 글이 보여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커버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프로필 사진인데요. 프로필 사진은 남들이 누군지 인식을 할 수 있도록 프로필 사진을 넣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서는 김용근이라고 있고 밑에 또 꿀짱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 꿀짱이라고 쳐도 이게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별명인데요. 별명을 한번 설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어, 역삼각형 모양이 있는데요. 역삼각형 모양을 누르시면 어, 설정이 있습니다. 쭉 내려오면 설정이 있고요. 설정을 누르게 되면 어, 이게 어, 이름, 그 다음에 사용자 이름, 연락처, 광고 계정 연락처, 기념 계정 어, 설정, 신원 확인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 이름에 수정을 누릅니다. 이름에 수정을 누르고 이름을 영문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은 한글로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래야 접근할 때에 사람들이 이름을 치고 어, 찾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영어 스펠링들은 잘 모르죠. 그 다음에 아까 같이 별명을 넣을 때는 다른 이름 추가 또는 변경을 누르셔서 누르게, 누르시게 되면 어, 이게 보시면 여기에 본명 어, 또는 별명 등을 추가하세요. 그래서 자세한 내 소개에 나옵니다. 그리고 클릭을 하죠. 클릭을 하고 나서 프로필 상단에 표시 체크하고 별명하고 여기다가 어, 입력을 하면 되는데요. 네 자까지만 입력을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입력을 하면 여기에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변경 내용 저장을 누르시면 되죠. 그러면 어, 이제 이름 외에 또 다른 하나의 이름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어, 페이스북에 어, 계정 유알엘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여기 또 사용자 이름을 어, 수정을 눌러서 여기에다가 어, 해당되는 걸 넣고 변경 내용 저장을 누르시면 어, 이 페이스북에 이 계정이 됩니다.
예, 또 페이스북은 에이치티티피에스 땡땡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페이스북 점 컴 안하고 에프비 점 컴 하고 슬래시하고 뭐 전사 블로그 해도 어, 이 유알엘로 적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다시 내 프로필로 들어와서 현재 친구는 어, 사천구백구십오 명이네요. 어, 오천 명까지 친구의 한계라는 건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현재 사천다섯 명 정도가 지금 현재 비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개, 이 소개 부분인데요. 이 소개를 수정을 하려면 여기 소개를 수정을 눌러서 하면 되는데 이게 백한장가 될 겁니다. 백한장가 어, 입력을 할 수가 있게 돼 있고요. 저장 한번 눌러 볼까요? 여기다가 자, 이렇게 마이너스 오로 나오죠. 그래서 이걸 지워줘야 어, 이렇게 됩니다. 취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각각의 상세 정보 수정을 눌러서 어, 각각의 정보들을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어, 보시면 학력, 거주지, 출산지, 뭐 결혼 상태 해서 다, 어, 그 다음에 웹사이트 표시할 수 있는 것까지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어, 대표 콘텐츠가 내가 사진을 등록할 수가 있어요. 대표 콘텐츠 사진을 어, 총 아홉 장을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뭐 이거를 넣거나 빼거나 또 어떤 사진을 넣거나 할 수가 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자, 어, 프로필 수정하실 때 어, 여기 안에서 사진 바꾸실 때 이렇게 사진 바꾸실 때 바꿀 수가 있고요. 어, 프로필 사진은 뭐 주기적으로 바꿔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 사진은 본인의 얼굴이 인식을 할 수 있는 사진이 좋고요. 어, 뒤에 커버 사진도 바꿔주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사항들은 뭐 보시는 바와 같고요. 그래서 어, 스마트폰으로 페이스북 운영하는 거는 먼저 컴퓨터로 설명을 드리고 나서 어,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친구, 자, 친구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친구를 눌러서 친구를 해제를 시키시려면 어, 친구를, 아, 이 사람하고 친구를 어, 그만해야 되겠다 하면 예, 친구를 누릅니다. 뭐 한 사람을 누르겠죠. 자, 누구를 눌러 볼까요?
자, 어, 이것도 제, 어, 또 다른 페이스북 계정인데요. 자르고 싶으면 여기 친구 끊기를 누르시면, 어, 그 사람하고 관계가, 어, 끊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어, 친구를 해제할 수가 있고요. 스마트폰에서 페이스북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치를 하고 나서 스마트폰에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열리게 됩니다. 어, 이런 화면이 열리게 되는데요. 이 집 모양은 홈이고요. 그 다음에 사진을 누르게 되면 내 프로필, 이 타임라인으로 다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어, 화살표를 누르면 이 뉴스피드로 다시 나가죠. 그러면 친구 신청을 하는 현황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아까 여기서, 어, 봤던 부분이 있죠. 만일에, 어, 스마트폰에서 이 사람을 차단을 하고 싶다 했을 때는 사람을 클릭을 하고 나서 이게 점 세 개를 누르게 되면 차단이 있습니다. 차단 눌러서, 어, 차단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룹입니다. 어, 그룹들을 내가 가입되어 있는 그룹들의 정보들이 올라오게 되어 있고, 그 밑에는 내가 주로 활동하고 있는 그룹들이 보여집니다. 이거는 페이지인데요. 어, 만들어 놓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페이지들이 보여지고 있고 가입되어 있는 페이지들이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종 모양은 알림이고요. 알림에 제 페이스북 친구들이 뭘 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알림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짝대기 세 개는 메뉴입니다. 메뉴 누르면 제 프로필 보기, 그 다음에 페이지, 뭐 이렇게, 그 다음에 그룹 쭉쭉쭉쭉 나타나게 돼 있죠. 그렇다면 자, 프로필을 한번 눌러 볼까요? 프로필을 눌렀더니 어, 제 프로필로 들어오게 되죠. 프로필에 보시면 뭐 꿀짱 김용근에서 어, 이 글자는 백일 자입니다. 이따가 뭐 강의안을 보고도 세부적인 어, 내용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스토리에 추가할 수도 있고요. 뭐 눌러보면 프로필 편집할 수가 있고, 그래서 프로필 편집을 누르면 사진하고 커버 사진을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개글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어, 상세 정보들도 바꿀 수 있고요. 사진도 아홉 장 바꿀 수 있고, 그 밑에 사이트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괜찮다면 바꿔, 바꿔서 최적화되게 해서 운용을 하는 게, 어, 괜찮겠죠. 다시 홈으로, 어, 들어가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스마트폰으로 페이스북을 전, 거의 다 스마트폰으로 페이스북을 운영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어, 페이스북을 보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컴퓨터하거나 스마트폰이나 큰 차이들은 없고요. 추후에 이 구조가 끝나고 나면 이 페이스북의 컨텐츠 제작하는 방법에 있어서 또 세부적인 설명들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서 이 페이스북이 영문으로 많이 바뀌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동으로. 그랬을 때는 어 쭉 내려가서 이 메뉴를 누르고 메뉴 누르고 쭉 내려가면 설정과 공개 범위가 있습니다. 설정과 공개 범위에서 언어, 이거는 지금 정상적으로 한글 상태거든요. 만일에 영어로 이렇게 영어로 돼 있을 때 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물론 내가 작성하는 글들은 다 한글로 보여지겠지만 어, 밑에 보시면 이렇게 다 영어로 보여지게 돼 있습니다. 영어로 보여지면 세팅을 눌러서 자, 세팅을 누르면 어, 이 language가 있죠. 언어가 있죠. 언어를 눌러서 그 다음에 한국어로 바꿔주면 이렇게 어, 설정 중입니다. 이런 창이 나타나고 나서 현재는 영어로 보여지지만 조금 있으면 전부 한글로 바뀌게 돼 있습니다. 자, 그렇게 바꿔주면 되고요. 나중에 어, 페이스북에 글 쓰는 요령은 피씨와 스마트폰을 동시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